우리 야몽이 너무나 귀여워.
언니 왜 해령이는 안 해줘요?
우리 도담이 너무나 귀여워.
해령이 뒤질게.
야몽이 도담이 귀여워 귀여워. 아, 너무 많아.
시끄럽노?
레샤는 리제 보고 하라 그래.
레샤랑 공주 우리 김셀리 씨도 해주면 안 될까?
우리 정리코 너무나 귀여워.
소장 해주나요?
우리 정리코 너무나 귀여워. 우리 정리코 너무나 귀여워. 우리 정리코 너무나 귀여워. 정리코 정리코 귀여워 귀여워. 어때?
<laughs> 다 하셨어요?
네.
혹시 저 말고도 이거 한 사람 많아요?
없어요.
저한테만 귀엽다고 하시는 거예요?
집 호랑이 별명이 정강지인데
방송에서는 몇 명 부르긴 했는데 전화로는 처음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거, 이거 보여주고 싶어서 전화하셨다고요?
불러주시나요? 리코야, 우리가
네.
<laughs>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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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 해야 될까?
미안하다.
고, 고마워!
어때요? 맘에 들어요?
어, <laughs> 어, 마음에 드, 드, 들어요.
고마워요.
선배가, 어, 선배가 날 그렇게
히히.
리코야, 미안하다.
귀엽게 생각할 줄은 몰랐어.
난 리코 늘 귀엽게 생각해.
<laughs>
귀여워서 괴롭히고 싶은 건데.
미안, 뭐래!
히히.
방송하고 있는 거지? 어, 어, 그래, 방송 잘해.
맞아. 아, 고마워.
어, 선배도 귀여워.
응, 응.
어, 어, 그래, 안녕. 어, 아, 그만해!
우리 정리코. <laughs> 우리 정리코 너무나 귀여워.
타비야, 나 부끄러워. 리코는 후배는 참 힘든 것 같아, 그쵸?
후배가 왜 힘들어요? 제가 예뻐해주는데. 귀엽다고 했는데.